안녕하세요, 고로입니다. 오늘은 한번 그로우 어 가든이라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 이 게임은 근데 어떻게 하는지 대충 유튜브에서 봤기 때문에 이제 씨앗을 사서 어 이제 씨앗을 심고 씨앗을 팔아서 돈을 얻어서 또 좋은 씨앗을 얻는 게임입니다. 자, Carrot seed 십 원 구매 X. 이제 이 다음에 얘 들어가지고 놓기만 하면 이제 이렇게 이게 심어질걸요. 이제 첫 번째 당근 배지 얻었고, sell 클릭, talk I want to sell my inventory. I'm 그지. Inventory 아무것도 없다. Collect sell 거요. I'm inventory. Wow, 십팔 원에 벌었다. 이야, 좋은 것들 많네. 좋은 것들 많네요. 뭔 아직은 살 수 있는 게 carrot 두 개. 이거밖에 못 사네요. 사야겠다. 오, 뭐야? 오, 태풍 친다. 일단, 일단 심자. 이게 뭐지? 야, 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아무것도 없네. 에잇? 이거 다시 집어야겠다. 오, 얘 좀 큰데? 오, 이거 뭐지? 오, 시드가 하나 더 생겼다. Nice. 오, 얘는 좀 크네요. 당근이. 큰 놈 하나 얻었고. My inventory. Wow, 사십구 원! 그럼 오십칠 원이면 그 뭐냐, strawberry! 이거 딸기 하나 살 수 있죠? Nice. 이렇게 딸기까지 심어보겠습니다. 짠! 오, 딸기 빨리 자란, 아니, 좀 딸기는 천천히 자라네요. 난 당근 팔아야겠다. 자, 당근. 오, 뭐야. 오, 뭐가 생겼다, 네 개. I want to sell this. 이거 얼마예요? 이십구 원. 우악, 맛없다. 이거 세 개 또 사자. 난 최대한 돈을 빨리 얻는 걸 우선으로 할게요. 이 심고 심고 심고. 오, 얘는 새싹이 자라네. 오, 신기하다. <laughs> 당근 자라는 속도가 <laughs> 너무 빠른데. 그, 그냥 눈 감았다 뜨면 자라네, 당근은. Wow, 이거 inventory 하면 돈 많이 벌겠다. <gasps> 백오 원? 겁나 많이 벌었네? 아니, 근데 이거 두 개 살 수 있겠다, 그럼. Strawberry.
네, 얘는 자라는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이렇게 놓고 당근 사야겠다. 당근, 당근, 터크, 당근 십 원짜리 하나 사고 이걸 엿다가 심어주면 됐죠. 이 상태로 기다리면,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빨리 자라나 보자. <laughs> 그냥 눈 감았다 뜨면 자라는 게 맞네. 너무 빨리 자란다. 너무 빨리 자라. 인벤토리 이십팔 원. 오, 당근 다 팔렸다. 젠장을. 오, 딸기가 좀 자라는 것 같네요. 오, 오, 수확. 얘도 무게는 당근이랑 비슷한데? 터크. 이거 얼마예요? 와우, 구십삼 원. 야, 하나에 구십삼 원. 레전드네. 잠깐, 근데 이러면 나 이제 살 수 있는 게 별로 없네. 이거는, 여기는 이제 딸기 놓는 곳. 여기 당근. 당근 이제 다 팔, 팔고 돈 좀 얻자. 마 인벤토리 오십삼 원. 어, 살 수 있는 게 없네. 아이, 그러면 좀 이게 식물이 좀 많이 자랄 때까지 기다려야죠. 오, collect, collect. 오케이. 다음에 셀, 어, 인벤토리. 이러면 뭐야, 왜 육십 원이야? 아니, 아까는 엄청 주더니만 왜 육십 원이야? 셀. 아, 인벤토리. 이번에 왜 또 사십팔 원이야? 아이, 진짜 맛없네. 자, sell. My inventory. 삼십팔. 뭐 못 사나? 그 블루베리 얼마였더라? <gasps> 사백 원? 이거 노가다 해야겠네. 자, 아니 뭐야? 아니 이런 부족해. 아니 진짜 이런 부족은 에바지. 다음 빨리 사백 원 뚝딱 만들어주고 제 블루베리를 한번 사볼게요. 달랑. 블루베리는 어떨까요? 좀 궁금하긴 한데 자라는 속도 보자. 꽤 빨리 자라네 얘는. 다음 딸기 수확 해주고 팔면 오, 백칠십오 원. 걸로 아직은 또 못 사네. 오, 상점 리셋됐다. Carrot 많이 사야지. 그 다음에 strawberry. 야, carrot이 보니까 가장 돈 얻기 좋고 그런 것 같네요. 뭐야 저기. 어, 뭐야 이거? 와우. 오, 못 훔쳐가나? 뭐야, 못 훔쳐간다. 뭐야. 오, 부럽다. 어, 뭐야 이거. 아니 농장이, 아니 농장이 왜 이래. 이거랑 이거랑 너무 차원이 다른데. 극과 극이잖아 저건. 아니 뭔 농장이, 아니 뭐 농장이 이상한 게 씌워져 있어. <laughs> 너무 많잖아 뭐가. 일단 블루베리는 다 자랐나? 어, 다 자랐네. 이제 열매만 열리면 될 것 같네요. 일단 팔아야겠다. 아, 인벤토리 육백오십일 이러면 블루베리 또 살 수 있죠. 아, 오렌지 튤립. 어? 잠깐만, 이거 토마토를 노려볼까 한번? 이거 블, 블루베리 말고 토마토를 한번 얻어보도록 할게요. 이 사람한테 한번 기부해볼까? 어, 기부해, 아, 아! 해주세요. 안 되니? 오, like, 힝, 무시한다. 이렇게 일단 놓고, 블루베리는 언제, 오! 하나 열렸다. 아직 근데 다 자라지가 않았네요. 팔아야겠다. My, 어 뭐야, my inventory. 오, 백일 원. 오, 이러면 그거 토, 토마토 살 수 있겠다. 토마토 빨리 심어봐야겠다. 그, 이, 자, 놓고 토마토는 요 뒤에다가. 자라는 속도 보자. 아이, 뭐야, 클릭 왜 안 돼? 와우. 아이, 저 집 볼 때마다 웃기네. 저기 농장이요, 정글이요.
볼 때마다 웃기네. 빨리 자라라. 수확! 이렇게 하고 블루베리 나이스. 블루베리는 얼마지? 여기 블루베리 어, 얼마예요? 오, 이십사 원. 나쁘지 않은데? 그러면 <gasps> 삼백이십구. 맛있네. 어, 와우. 마지막에 이상한 것들이 많네. 어, 뭐야 이런 건? 코코아, 페퍼로니, mushroom, grape, 망고, 용과. 와우, 뭐 많네요. 아직은 이제 블루베리 사야겠다. 이따가 가든 간 다음에 딸기 수확. 와, 블루베리. 어, 반짝이? 반짝이가 있나? 오, 골드. 오, 그건 얼마지? 얼마예요? 오! 내가 잘못 봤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 이거 하나에 삼백육십일? What? 와, 엄청 비싸. 와우, 나 부자 됐다, 순식간에. 블루베리 이거 하나 사고 심어야겠다, 다시. 심자. 반짝이가 엄청 좋네요, 이 골드. 요즘 금이 금값이야. 아니, 아니, 요즘 물가가 금값. <laughs> 자, 인벤토리 이백육십팔 원. 이걸로는 또 뭐 못 사지 않나? 잠시만, 뭐 파는 게 없네. 오, 상점 리셋. 오, 오, 오렌지 튤립 나온다. 그거 궁금했는데 한번 심어봐야겠다. 여기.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쑥쑥 자란다, 그냥. 뭐야, 벌써 자랐어. <laughs> 이거 당근이랑 비슷한데? 얼마예요? 오? What? 저거 하나에 칠백육십칠이면 일단은 이거 많이 사야겠다. 와우, 엄청 비싸네. 이 엄청 효율적이죠? 얘 하나에 칠백육십칠이면은 이것만 사는 게 엄청 좋죠. 일단 따다다다다.
이거는 뭐, 뭐, 뭐길래 이렇게 기, 토마토는 엄청 길게 자라네. 일단 오렌지 튤립. 이거 my inventory 하면 돈 많이 벌리겠다. 천육백칠십팔. 나, 나, 나 이제 고수가 되어가는데, 부자가 되어가네. 아, 렉난다. 자, 이렇게 세 개를 더 심으면 이제 엄청 부자가 되겠죠? 아, 렉난다. 이거를 이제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더크 my inventory. 오, 확실히 부자. 어, 아이, 뭐 파는 게 없네. 부자가 돼도 뭐 파는 게 없네요. 일단 이거 엄청 사. 이거, 이거 진짜 좋다, 이게. 이게 제일 좋다. <laughs> 이거 뭐지? 저건 또 뭐지? 잠깐만, 나 이거 잘못 봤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심지어 놀란 게 하나가 아니야? 두 개야? 이거 뭐야, 이게? 얼만지 보자, 이거. How much worth? 사백구 원. 좋은데? My inventory. 음, 천 원. 아, 에이, 칠백팔십구네. 오렌지 튤립 시드 아직 안 심었었구나. 따다다다다. 오케이. 이제 기다리면 바로 자라죠. 오렌지 튤립은. 따다다다다다다. 다음에 my inventory. 나 부자다, 부자. 이거 하나 사고 따다다. 이제 돈이 넘쳐난다, 넘쳐나. 예, 근데 토마토 토마토 꽤 기네? 토마토 계속 심어봐야겠다. 꽤 길게 자라니까 나도 저렇게까지는 아닐 것 같고 좀 그래도 농장이 멋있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직 매우 허접하지만. 아니, 근데 내 농장이 그래도 정상 아닌가? 저기 농장은 매우 비정상적이야. 진짜 어떻게 저게 정상적이야. 저거는 너무 뭔가 이상한 게 있잖아. 잠깐만. 어, 하나가 아니었네 이게. 저기도 하나가 이상한 곳에 더 있네요. 아, 그래, 이런 게 진짜 정상적인데 이런 것도 저런 것도 이, 이런 게 정상적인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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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하다 저건. 뭐 이렇게, 아니 수학은 안 하나 근데? 아니 이게 우리 다니는 맵을 차지해버렸잖아. 저 이상한 꽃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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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잖아.
예, 토마토. 뭐야, 얘는 왜 이렇게 작아? 왜 이렇게 작아, 얘네는? 아, 내 것도 이게 이상한 건가? 그지? 그냥 팔 퍼센트인데 엄청 작네요. 아, 인벤토리. 아이, 오백오십일은 맛없다. 얘, 살 수 있는 게, 살 수 있는 거 싹 다 사야겠다. 일단 이거. 오, 상점 리셋됐다. 어, 뭐 파는 게, 어, 토마토 파네요. 그럼 토마토 하나 사자. 토마토는 이게 엄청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네. 얘는 이랬는데 십사 퍼센트야. 얘는 이랬는데 이십이 퍼센트고. 참 이상한 것들이 많네. 오, 야, 또 이거 나왔다. 이런 거 또 나왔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이런 게 말이 안 돼. 크잖아. 너무 딸기가 어떻게 이렇게 사람 몸만 해. 아, 맞다. 이거 심어야 되지. 블루베리. Berry berry. 블루베리. 다다다. 스트로베리. 낭, 였다가 쪘다가. 아이, 이렇게. 그리고 오렌지 튤립 시드 하나가 남았네. 그거 심어야겠다. 사천이백십구 원. 잠깐만, 이거 얼마야 저건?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 백, 백억? 아니, 나, 나 사천 원인데 백억은 <laughs> 레전드네. 기부 좀요. 줘야겠다. 아, 기부 좀요. 그지예요. 음, 그지예요. 제발 기부 좀요. 아이, 이거 수학은 이건 너무 돈이 안 벌려. 저런, 저런 사람들은 어떻게 돈을 이렇게 많이 버는 거야? 또 오천육백십팔 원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아, 렉, 렉. 아, 렉 난다. 아, 렉. 어, 됐다. 난 지금 제일 비싼 게 블루베리. 블루베리 시드. 아니, 블루베리도 좀 괴상하게 자라는 것도 있어. 얘는 왜, 왜, 왜 이렇게 튀어나왔어? 작물이.
잠깐만. 얘가 이랬는데 삼십이 퍼센트인데 얘는 이 상태로 이십구 퍼센트인데 너무 뻗어올라는데? <laughs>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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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꽃 뛰어넘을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너무 길다, 저건. 꽃을 뛰어넘을 수도 있겠어요. 이거, 이거 사고 싶은데? 플레이어의 과일 가져가기. 나 로벅스가 없어. 난 따다다다. 뭐 좀 사야겠다. 난 팔고. 그거 상점 리셋 얼마, 몇 초 남았지? 몇 분인가? 일 분 이십사 초. 일 분 이십사 초까지 기다려보죠. 오, 사, 삼, 이, 일. 게임 리셋. 아, 이거 아니구나. 오, bombo seed. 오, 이거 하나 살 수 있다. 바로 사야지. 이건 뭘까? 심어. 이따가 심어야겠다. bombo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뭐야, 이거 일 퍼센트보다 낮아졌어, 갑자기. 따다다, 사버려. 나 그지니까 돈을 얻어야 돼. 이게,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 와우! 에, 너무 많이 자란다, 너무 많이 자라. 난 셀, 팔자. 천오백삼 원. 아니, 저건 아직 저 대나무 행주 저건 아직 못 사네. 난 이거 없고. 근데 이런 건 하나 얼마지? 아이, 삼십팔 원 뭐야? 너 빨리빨리 자라라, 빨리빨리 자라라. 너 얼마일지 궁금하다. 구십삼 퍼센트? 어, 뭐야? 어, 이제 collect 된다. 어? 뭐야? 아, 왜 안 돼? 어, 됐다. 팔아야겠다. 이거 얼마지? 난 얼마인지 보자. 우와! 야, 잠깐만. <laughs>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돈보다 비싸. 레전드. 잠깐만, 뭐지?
일단 이거 사고 이렇게 놓고 또 기다리면 됐네. 일단 이걸로 돈 좀 얻어보자. 찌끄레기들, 찌끄레기들 이제 얻어가지고 팔면, 어 뭐야? 이렇게 이거 수거하고, 아 이거 토마토 자란 것만 보고 싶은데 토마토는 진짜 천천히 자란다. 일단 이거 다시 팔자. 인벤토리 천이백육십. 어, 나 근데 저, 저 고수한테 그 뭐 주면 저 고수도 나한테 뭐 주지 않을까? 이거 좋아 보인다. 한번 줘보자. 저 논 플레이어 저 사람이 고수일 것 같거든, 고수 같거든요. 기프트 받아줘. 좋은 거 줘. 그리고 논 플레이어 뭐해? 뭐 있어? 대, 좋은 건 대나무밖에 없는데. 어, 나 대나무 하나 살 수 있구나. 대나무. 너는 이제부터 남친 여친이야. 오, 상점 리셋 됐다. 백칠십일. 맛없다. 우액. 상점 리셋됐는데 뭐가 나오는지 한번 봐볼게요. 우액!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오늘은 그로우 어 가든을 해보았는데요. 네, 저런지처럼은 아직 한참 멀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대나무까지 이제 만들고, 저 이제 저 돌연변이 토마토까지도 만들어봤습니다. 한번 이렇게 딸기도 일단 블루베리도 심고 이제 해보았는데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빠이빠이.